딱 봐도 크죠? 이 사이즈는 안 씁니다. 부담스럽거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minnow 사이즈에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순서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낚시 갈 때 실제로 들고 다니는 루어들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루어 사이즈 얘기 딱 필요한 것만 해보겠습니다. 먼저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. 넙치농어가 좋아하는 먹이인 쇳줄멸 사이즈인데요. 이 사이즈의 장점은 딱 하나예요. 의심을 안 합니다. 일단 한 번은 반응을 끌어낸다는 건데요. 첫째, 수온이 떨어졌을 때, 둘째, 베이트가 작을 때, 셋째, 고기가 예민할 때. 예를 들면 맑고 파도가 잔잔한 날, 물 흐름이 별로 없는 상황 등이 있어요. 이런 상황엔 고기가 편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나 산란 회복기 같은 상황을 예를 들 수 있겠네요.
오! 히트!
다만 단점도 분명합니다. 고기 눈에 잘 안 띄는 경우도 많아요. 한때는 넙치농어가 정말 예민한 고기라 백 밀리미터 이하의 루어만 먹는다는 괴소문도 있었는데요. 사실 이런 크기가 처음 포인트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던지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정어리나 작은 숭어, 은어 등의 실제 먹이 크기랑 유사해서 탐색이 아니라 공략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제가 생각하는 큰 장점은 비거리인데, 비거리가 좋다는 건 캐스팅 비행 자세가 안정적이다, 즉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캐스팅하기에 유리하다라는 결론까지 도출하게 됩니다.
왔다! 우와! 왔다 왔다! 와, 드디어! 오! <laughs> 와, 있었어 있었어. 제대로 걸렸습니다. 후.
그래서 저는 고민되고 잘 모르겠다 싶을 땐 이 사이즈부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사이즈부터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숏 바이트도 많아지고 고기가 예민하면 오히려 고기에게 스트레스만 주는 게 아닌가 하고 망설이게 되지만 사실 이 사이즈까지는 가장 베이직한 크기입니다. 첫 번째, 고기 눈에 잘 띄어서 어필력이 좋고, 두 번째, 비거리도 좋아요. 세 번째, 베이트 사이즈랑 유사합니다. 이렇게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그보다 제가 정말 특별히 즐겨 쓰는 이유가 있는데 훅이 세 개가 들어갑니다. 스치면 뒤지는 겁니다. 아무튼 이 정도 크기의 루어여도 넙치농어한테 한입거리라 시원하게 먹어주는 경우가 많았어요. 마찬가지로 처음 포인트 들어갔을 때 시작으로 아주 강력 추천입니다. 딱 봐도 크죠? 이 사이즈는 안 씁니다. 부담스럽거든요. 착수음도 크고 물속에서도 이질감이 커서 고기에게 위협감을 줄 수 있는 큰 리스크가 있어요. 그럼에도 저는 쓰는 이유가 있는데요. 이런 큰 루어의 리스크가 장점이 되는 상황이 있는데 사람이 아니라 고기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큰 미끼가 아니라 한 방에 끝내는 먹잇감입니다. 첫 번째, 큰 착수음과 실루엣으로 루어의 존재를 빠르게 인식시킬 수 있고, 두 번째, 베이트들과는 다른 엄청난 이질감으로 포식자의 사냥 본능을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. 작은 minnow보다 오히려 이렇게 공격적으로 덮쳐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일부러 이런 사이즈를 더 많이 쓰고 있어요.
왔다! 왔다 왔다! 우와!
악천후나 경계심이 적은 상황, 일출일몰에 비장의 카드로 사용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. 이런 사이즈를 쓰는 사람은 아직 못 봤지만 제가 자주 써보면서 느낀 건 오늘 영상으로 minnow 사이즈 고민은 조금 줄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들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